자사고 진학 희망 학생, 일반고보다 1.7배 많은 사교육비 지출. 자율형사립고 진학을 희망하는 초중학생들의 월평균 사교육비가 일반고 진학 희망 학생들보다 1.7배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사고 희망 학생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70만 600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고 희망 학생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41만 9,800원에 불과합니다. 이는 특목고 진학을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외국어고, 국제고, 과학고, 영재학교 진학 희망 학생들도 일반고 희망 학생들보다 훨씬 많은 사교육비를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고국제고 희망 학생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66만 700원입니다. 과학고영재학교 희망 학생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64만 4,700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사고 희망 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은 93.09%에 달합니다. 일반고 희망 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은 83.71%로 비교적 낮습니다. 과학고영재학교 희망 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은 92.21%로 높습니다. 외고국제고 희망 학생의 사교육 참여율도 91.99%로 비슷한 수준입니다. 고등학생 상위 10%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66만 5,500원이 빈이다. 고등학생 하위 20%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37만 400원에 그칩니다. 이는 성적이 좋은 학생일수록 사교육비를 더 많이 지출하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사교육비 지출 격차와 사교육 참여율 차이는 교육 불평등 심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성적이 좋은 학생일수록 더 많은 사교육비를 지출하는 경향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특목고 진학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사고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의 사교육비 지출이 일반고 희망 학생들보다 훨씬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교육 불평등 심화에 대한 우려를 더욱 부각시킵니다.